여기 어, 오늘은 피자, 매운 피자를 해볼 거예요. 일 차 또 다른 피자 가게를 들어서 나니 지금 내 구역을 침범하려는 건가? 피자, 피자 고를 줄 알기나 해. 응. 확실해? 이건 컵케이크 장식이 아니 피자, 피자, 피자 사급이라고. 좋아, 그래도 내 상대, 상대는 안 되지. 자네 절대 오픈은 될 수 없을걸? 하하. 집에 지들이 있어요. 치즈, 치즈 피자 하나 부탁해요. 음, 뭐 반주 있다. 그냥 안 돼! 기안 구웠어! 어떡해요? 버려. 음, 다시 만들어. 어, 치즈 피자라면 뭐 자신 요 피즈만, 요 치즈만 쓱 뿌리고 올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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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손님에게 그냥 주면 돼요. 네, 네, 소스 없어요. 침대 하나 피자를 구워봅시다. 빨리 포장할 준비. 포장할 준비하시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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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담아가지고. 어. 치즈, 치즈.
치치치. 이렇게 좀 소스, 이렇게 좀 소스도 좀 발라주고. 빨리 땡땡 때레 땡땡 때레 때레 땡 때레 땡땡땡 때레 때레 땡 땡 땡 땡. 잘안 땄다는 죄송합니다. 음. 페페로니. 다음날 피자에서 전면하는 뉴스 너무 탐장 시작 노렸을까? 이제 간에서 인터넷을 입고 다음 소식입니다. 다음 토핑 주제. 아. 이렇게 이런 어떻게 이런 악취 악취가 나는 피자가 나오지? 아, 페페로니 피자인가? 이젠 페페로니 피자도 만들 수, 만들어시겠다. 인 건가? 뭘 해도 이 피자 가게가 망한 걸 피할 수 없을걸? 오케이. 안녕하세요, 페페로니 피자. 음, 고기. 네. 어, 일단 돌을 하고, 저기 하면 실제로는 타니까 타지 않게 저기 끝에는 하지 말고, 어, 치즈는 듬뿍 뿌리. 치즈는 듬뿍 듬뿍 뿌리고, 페페로니는 그래 많이 뿌리지 않고, 됐어. 페페로니 피자! 페페로니, 페페로니, 페페로니. 페페로니 피자 나옵니다. 페페로니 피자, 페페로니, 페페로니. 됐어. 페페로니, 페페로니. 오케이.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치즈 듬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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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려놓고요. 페페로니는 됐어요. 됐어요. <laughs> 막 뿌린 것 같은데. 좀 특이하게 좀. 좀 많은 조각을 지라고. 평균적인 피자네요. 좀 선진들이 많이 먹. 치즈 피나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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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기 빼기죠. 소스 넣지 말. 이렇게. 소스 넣지 말래. 그냥 피자라는 건데. 페페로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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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페로니다. 특히 안 나왔습니다. 그냥 치즈 피자라고 했으니까 페페로니 넣지 말고. 당신이 마지막 손님이 될 거예요. 좀 많은 조각에. 음, 맛있는 피자 사다. 뭐 당신이 그렇게 당신 치즈 피자 해달라고 해야 되나? 오케이. 페페로니는 있고 피망, 양파, 올리브, 소시지.
아, 속빼입니다. 저는 택배입니다. 안녕하세요. 세계피자 협회에서 멋진 피자에 새로 세계로 오시는 걸 환영합니다. 마이패드를 드리니 국제 피자 챌린지에서 이기셔서 보상을 받고 당신의 피자는 사업이 멋져서 키워나 나가세요. 건강하세요. 음, 하늘에서 페페로니 피자예요. 오케이. 알겠어. 페페로니 피자면 여기 이렇게 좀 소스를 좀 뿌리고 치즈, 치즈도 좀 뿌리고 어, 페페로니 피자네. 어, 페페로니는 페페로니 피자를 하고, 뭐 진짜 페페로니 피자는 아니지만 페페로니, 페페로니야, 페페로니, 페페로니야. 어, 이번엔 좀 많이 잘라줄게. 많이 잘라야지 많이 먹을 수 있단다. 눈 감고 페 어머니, 어머님은 페페로니가 싫어서 저는 페페로니 하나 주세요. 어머니는 페페로니가 <laughs> 싫다고 하야지. 전 페페로니 하나 주세요. 네. 네, 아, 알았어요. 괜찮아요. 소스, 치즈, 그리고 음, 좀 특이한 피자를 만들어줄게요. 왠지 반반이었으면 좋겠어. 네, 기다려주세요. 반반. 한 사람은 페페로니 먹고, 어.
음, 이렇게 자르자. 아, 자요. 이거 페페로니 엉망진창이네요. 피자 아무것도 올리지 말아주세요. 네. 그럼. 아, 오케이. 네, 그냥 구워주라고요. 뭐 이런 피자가 아니잖아. 이게 뭔 피자야. 음, 당신은 뭐 어른이니까 좋은 피자 먹으세요. 승리의 아빠를 불러 완벽한 피자를 했네요. 했네요. 페페로니 피자는 싫어요. 네. 아, 오케이. 페페로니 얹지 말래요. 치즈 피자. 맛있는 거죠, 치즈. 치즈 듬뿍 뿌린 거. 빨리 사야죠. 네, 기다려주세요. 곧 있으면 피자 완성됩니다. 치즈 피자, 치즈 피자. 치즈 피자. 응. 아니었나. 무서워. 음. 음. 일단 이렇게 탁 대로 갈 거야. 음, 어차피 십 원, 십 원, 십 원, 십 원 이렇게 쓰면 되는데. 어, 오늘 남자네요? 음. 아, 저도 알아요. 저도 어, 어, 반반 피자를 만들어 봤어요. 반반, 반. 허술한 이 가게 지금쯤 반쯤 망한 것 같군. 반이라 말이 나와서 그런데 여기 봐. 반반의 피자 있나 자네? 예. 적어도 사람들이 얼마 우유분단하지는 않, 않는군. 피자는 잘 나누는지 어, 어디 한번 보자. 치즈 반, 페페로니 반, 반으로 부탁해. 오케이. 어, 어떻게 하죠?
야, 소스도 뿌려. 아니, 니 소스, 니 소스 안 뿌리냐? 아, 소스 뿌리는데. 페페로니, 페페로니. 페페로니 피자에다. 이렇게. 아, 페페로니. 음. 페페로니 듬뿍 듬. 벌써 이렇게 떨어졌어. 어떡해. 음, 듬뿍. 음, 하나, 둘, 셋, 넷. 오, 좀 하는데. 음, 아니야. 내 말도 안 듣냐? 페페로니 피자 하나만. 저건 페페로니. 페페로니 피자, 피자 하나, 하나요. 하지만 한쪽은 페페로니 넣지 말아주세요. 네. 바, 아. 아, 그러면 뭐 간단하죠. 소스를 이렇게 쓱 바르고, 여기 치즈 반, 페페로니, 페페로니 됐어요? 어, 반인데? 원래 크리에이터들은 이렇게 안 하나? 이렇게 하면 진짜 반, 반반인데. 여기, 아, 페페로니 반, 여기 치즈 반. 뭐, 이쪽 하세요. 뭐. 아, 죄송합니다. 지금 치즈가 좀 빠져가지고. 아, 저기 피치 반. 네. 알겠습니다. 아, 오늘은 손님 많이 올 것 같은데. 빨리빨리 좀 해야겠다. 안 돼! 아, 그냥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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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페페로니 반어. 뭐, 그런, 그렇게 먹는 사람이 어딨어. 이렇게 소스. 아, 네, 조각이에요. 뭐, 가고. 아, 죄송합니다. 네, 죄송해요.
에, 나요. 좀 빨리빨리 좀 해야겠다. 어, 치즈도, 치즈는 듬뿍, 이 페페로니 됐고, 가. 그 다음, 빨리빨리 좀 놔둬. 빨리빨리 빨랑빨랑. 그리고, 자, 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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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 자요. 음, 좀 빨리빨리 좀 할게요. 지금 영업시간 할, 이제 세 명만 올 수 있네. 어, 지금 저 급하거든요.